안녕하세요. 철물점TV입니다. 변기를 간단하게 뚫는 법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이런 방법이 한번 유행한 적이 있어요. 근데 변기를 뚫을 때는 이 방법이 정말 깔끔하고 괜찮아서 제가 한번 사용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 확인해 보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부분에 압이 찹니다. 압이 차서 변기물이 역류를 하려고 할 때 여기 위로 압이 꽉 차오르는데 그 압을 손으로 눌러만 주시면 그 막혀 있던 게 위로 올라오지 못하고 밑으로 내려가려고 해서 정말 깔끔하게 변기가 뚫리거든요. 이런 제품을 사용하시지 않으시고도 집에 있는 두꺼운 비닐로, 얇은 비닐 쓰시면 큰일 납니다. 두꺼운 비닐로 테이프를 완벽하게 밀봉만 시키시면 정말 누구든 간단하게 변기를 뚫으실 수 있어요. 웬만한 건 다 뚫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찢어지지만 않으면 웬만한 건 다 뚫리니까 이렇게 변기를 뚫어 보시는 것도 정말 간단하실 거예요. 변기 뚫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